깨박씨가 이 회의를 연 이유가 뭐겠어요? 같이 배그할 사람 없으니까 찾으려고 연 거 아니겠어요?
아니요.
혼자 하기 싫어가지고.
아니요.
아니에요?
딱 봐도 그런 거 같은데.
정확하죠?
솔직히 말하면 왜 열었냐면 여러분들이 그리웠어요.
예.
사람이 그리웠습니다. 아니 진짜 배그 BJ끼리 다 친한 게 3, 4년 동안 킬내기 하면서 맨날 대화 많이 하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난 배그 BJ가 제일 친하다 보거든.
찾기야 뭐야.
맨날 하니까.
하지. 멸망전도 많이 했었으니까.
그렇죠.
맞아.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끼리 맨날 배그만 했지 좀 카트라이더나 이런 거 안 해봤기 때문에 좀
카트라이더로 불렀구나.
그냥 카트라이더 하려고 불렀구나.
아, 2부를 못 해가지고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 아니 근데 이렇게 디코 스타대학 하면서 저뭐 이렇게 하니까 뭔가 배그 BJ끼리도 다 친한데 한번 좀 그리운 거야.
2부.
사람이 그립더라. 어차피 배그 내가 이렇게 솔직히 말해갖고 너네 지금 스타에 그렇게 빠져있는데 스타 못 빠져나오는 것도 아는데 나도 해가지고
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오랜만에 제 배그를 해봤는데 이 배그에 대한 안건을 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비서 씨가 안건을 몇 개 저랑 정리를 전비서 씨
와, 준비했나요?
준비 야무지게 했네.
첫 번째 안건 말씀드릴까요? 쪼이 씨랑 레이지 씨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였는데 자, 배그 대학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배그 대학도 과연 다른 이제 스타처럼 발전시킬 수 있는지 쪼이 씨랑 레이지 씨가 이걸 추진하고 있었던 걸로 제가 알거든요.
네.
POC 생각 어때요? POC도 맨날 하잖아.
아니 뭐 대학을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대회 성적을 보고 15등, 16등 대학을 누가 들어가냐 잘 모르겠네요. 잘 되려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복잡할 것 같아요.
대학이 되려면 내가 봤을 때 배그는 존나 고였잖아.
사람이 부족해요, 사람이.
그리고 배그 대학 그 어떻게 채점을 매길 수가 없어. 1대1 킬내기로 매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에?
아니 근데 그 배그 대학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요즘에 제가 솔로 경쟁전을 좀 많이 했었는데 1대1 솔로 경쟁전 킬내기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몰입도 잘 되고 진짜 긴장감 있다고 반응이 엄청 좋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배그 대학을 만약에 진행한다고 하면 이제 뭐 감도 규정이라든지 뭐 이렇게 기본적인 거를 이제 알려주면서 이제 1tier들이 이제 대학을 만들고 교수 자리를 맡는 거죠. 그리고 이제 조교에는 뭐 이제 깽창제급 이제 이런 3tier, 이제 4tier랑 애니멀 정도로 이제 한 3, 4명 이제 학생들을 꾸려가면서 이제 솔로 경쟁전으로 막 1대1 구도를 잡는 좀 재밌을 것 같아요.
1대1
네.
제가 저번에 했던 그건 어때요? 그 소대전투 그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건 재밌었어요. 그거 재밌긴 했어.
소대전투는 뭐야? 소대전투는 어떻게 하는데요?
진짜 생기면은 아까쯤에 뭐 이제 라운드별로 해가지고 막 POC가 말했던 그런 소대 전투라든지 뭐 1대1 솔로 킬리기라든지 아니면은 막 카트라이더처럼 우리 경주도 할 수 있잖아요. 막 그런 것들 막 중간에 넣고 막 보물찾기 할 수 있는 거는 많습니다.
보물찾기?
예.
보물찾기?
Flare gun 찾기.
Flare gun 찾기.
야이 개새끼야. Flare gun 찾기.
쏘려고 쏘면 이기는 겁니다. 그
찾아서 쏘면
예.
아니야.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겠는데?
아니 그러면 사실 배그대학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여자분들 생각이 궁금해요.
재밌기는?
저는 좀 하윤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윤 씨. 배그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진짜 딱 들어도 배그 대학에 대해서 딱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솔직히요?
네네네.
솔직히 말해서 깨박씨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긴 한데.
왜
그 성태 씨가 배그판 신경 쓰라고 할 때 좀 하지 갑자기 왜 이러시는 궁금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아니,
깨박씨 왜 이러는 거예요?
깨박씨가 제일 먼저 스탑한 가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여기서? 나 여기서?
배그입니다.
아 왜 이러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아니 저희의 아니 딱 말할게요. 저희의 주적은 스타입니다. 주적은 스타예요.
감당 가능해요?
만약에 솔직히 여기서 그 오버워치 2 나오면 다 하실 거잖아요, 솔직히.
아 깨박씨.
안 하실 분 있어요? 안 하실 분?
깨박씨 지금 옵치2 나오기 전까지 컨텐츠 짜는 거예요?
나오기 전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들 있으니까.
일단은 배그 대학에 관해 이 결론을 어느 정도 살짝 짚고 넘어가죠.
그러면 일단
맞아요.
대학에 대해 좀 솔직히 찬성 반대만 손 들어보죠. 저는
네.
존나 안 좋다 보고 솔직히 말하면 오히려 좀 쓰레기
이 안건을 왜 준비했어요?
그럼 왜 준비한
아니 레이지 씨가 쪼이 씨가 존나 대학교 말하니까 저는 배그 BJ들에 대한 생각을 들어보고 싶은 거죠.
아 그러면 찬성 반대가 아니고 이렇게 그 쪼이 씨랑 레이지 씨 그 대학 폐교하는 걸로 하고.
아 예 좋습니다.
되는데 왜
하지 마세요.
예.
찍어요?
하지 마세요. 이 두 번째는 이건 깨박 씨가 건의한 겁니다.
네네네.
네.
배그판 과연 누가 망쳤는가?
있잖아요.
자리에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내가 봤을 때 여기 있거든요.
저 여기 있다 생각합니다.
여기 있다고요? 아 그럼 지그시 누군지 좀 여기 디코로 좀 가르쳐 줄래요? 그 손 뭐야? 예? 씨발년이 왜 나 때문에 말했다고 무슨 소리죠 아저씨 왜요? 아 말씀해 보세요. 왜요?
아, 이게 저희가 또내기 또내기 루즈하다 소리 듣게 된 이유가 뭔 줄 알아요? 킬내기가 3시간을 넘기면서부터예요, 여러분들.
네.
원래 3시간 아래로 하면서 조금 진짜 그 안으로 시원시원하게 하면서 저희가 그래야 되는데 이게 3시간 넘어가니까 사람들도 켜놓고 안 봐.
맞아. 무조건.
근데 이게 자꾸 판때기가 크다고 뭐 한 4시간, 뭐 5시간, 씨발 길게는 6시간까지 해야 된다 이러니까 저희가 이게 보는 사람이 좀 빡세지 않나. 보는 사람도 생각해야 되지만.
전화 씨 오늘 다음 한 건 뭐죠?
이거는 약간 2번과 연계되는 거. 배그는 과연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다시 배그 부흥기가 올까?
다음 건 하긴.
근데 배그도 살짝 제가 딱 떠나기 전에 생각한 게 있거든요.
뭐죠?
배그도 좀 한 2시간 컷, 3시간 컷 낼 수 있는 CK 같은 걸 만들면 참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밸런스를 맞춰서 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깨박씨 밸런스 누구 있어요?
그쵸. 1tier끼리 하는 솔로 판내기가 첫 세트야. 1세트. 그러고 두 번째 세트는 뭐 깨박씨랑 이제 걸뽀 누나랑 밸런스고 뭐 전화랑 대위랑 밸런스 뭐 이런 식으로 판내기를 보는 거죠. 같이 보면서 이제 그러니까 예, 그렇게 그 엔트리를 짜서 해가지고
보면서?
재밌긴 하지.
그리고 동점 나오면 또 애결 그렇게.
그쵸. 동점 나오면 그 애결 느낌으로 해가지고.
더 이상 말하지 마. 깨박씨가 훔쳐가 컨텐츠.
예, 아 제가 이거를 제가 생각을 했어요. 스타대학 딱 넘어가기 전에 생각을 했는데 할 사람이 없더라고. 다 넘어가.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했는데
섭외해서 하면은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나쁘지 않죠, 여러분.
그러면 좋은 점이 진짜 못하는 뭐 진짜 탑 BJ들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밸런스를 맞춰서 CK를 참여해서 결국에는 디코까지 지루하지 않게 같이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진짜로.
이렇게 모여서 여기서 시청하고 여기서?
그쵸, 그쵸. 같이 이제 계속 같이.
오, 괜찮네 진짜.
추진 한번 해주시죠.
이거를 뭐 추진 한번 할까요, 깨박씨 저랑 같이?
해보시죠 한번.
아, 좋네요, 워크씨. 여기서 참여할 사람은 있나요?
아, 하면 하죠.
열어주면 하죠 다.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게 희소식이 뭐냐면 그나마 여러분들 드디어 사녹이 롤백이 됩니다. 아시죠?
아, 인정합니다.
옛날 배그 전성기 시절 때 Y자 사녹 그게 우리가
와,
언제 나와요?
타노스의 시초거든요. 곧 나온대요. 4월 달로 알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Y자가 정상적으로 예전처럼 나온다면 재밌지 않을까.
아, 예.
휴방이야?
아 진짜?
야, 상윤이 어떻게 알고 왔어 근데?
소대전투 진심남이네. 소대전투 진심남.
아, 근데 이거 소대전투 재밌어.
나쁘지 않아. 금방 끝나서.
우리 강남 가나요?
자주 보던 멤버인데 1년 만에 보는 느낌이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매일 보던 멤버들이었는데.
야, 동창회 느낌 난다, 동창회.
질려 보였는데.
이렇게 어색하고 낯서냐 너네?
야, 근데 이렇게 단체로 얘기하는 거 이거 옛날에 왜 안 했냐? 이거 좀 아깝긴 하다.
그러니까 이 점호라는 시스템이 없었어.
스타에서 생긴 건가?
스타 하면서 좀 대학교 되면서 생겼으니까.
디코에서 캠 키고 얘기하는 거 옛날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화이팅 화이팅! 강남 가나요 강남? 아, 잘 맞네. 7명 6명.
야, 오잖아 오잖아 좆됐다. 야, 빼 빼야 돼.
야야야!
야야야!
로족이 하나, 로족이 하나.
아, 깨박이 줘, 깨박이 줘, 깨박이 줘, 그냥 깨박이 줘. 깨박이 줘.
레이저 레이저 성호해봐. 레이저 성호해봐.
아, 씨, 야, 여기 고젠이 없잖아.
갇혔어, 나 갇혔어.
뭐 이렇게.
와, 존나 정신없네.
야, 이거 왜 고젠이 없냐?
아, 씨. 아, 지랄.
아, 진짜.
와, 죽어도 백형철한테 죽네. 레전드.
1번 온다. 1번 1번.
흰다시야, 흰다시야. 이거 조심해. 이거 라이딩 조심해.
노란색 노란색.
한차이 존나 많아.
여기 한 대 더, 한 대 더 있다.
우리 자리에서 막으면
한 대 더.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둘 남았어.
아, 일단 오른쪽
오른쪽. 나무 뒤.
그리고 내 핑 쪽. 4번 쪽이었거든 아까?
응, 뒤져.
Nice!
Nice!
야, 빨리 끝나네. 재밌네. 야, 이거 그러면 지금 예솔 씨랑 고니에서 8대8 막판 할래?
괜찮다. 그게 더 좋다. 가자.
내 핑 하나 있어, 내 핑 하나 있어.
Let's go.
몇 번 핑인지 말해.
창고.
5번.
어디? 사실 나도 어딘지 몰라.
우리 가.
5번 박으라고?
박아.
박아. 5번 박으래. 5번이 빨간색.
아, 난 세워. 야, 오른쪽 하단 간다. 공격으로 갔어, 공격.
오른쪽 창고 조심해. 창고.
잡아.
기절! 우리 앞에 기절.
창고도 있어.
아니, 여기가 아니.
이거 살 수 있어. 노란 선 있다. 조심해. 노란 선 있어. 노란 선. 아, 선태리가 노란 선 있어.
창고 기다리지.
오, 백형철 가! 백형철 가!
잘했어. 내가 아, 여기 있다.
1번 나무 잡기가 빡세.
여기. 조심해. 여기 내 핑.
1번 나무 폭 가봐.
내 핑 있다. 조심해.
좀 더 길어야 돼.
걸번이 3번에서
1번 있는 거 맞아? 1번 간다, 1번 간다 그럼.
1번 했어.
이거 창고로 하나 돌았어, 나닝 언니.
야, 1번 뺐다. 1번 뺐다.
터지,
기절이야. 에스카 기절이야. 아, 창고 하나 있다.
뛰어, 레이지 뛰어.
창고 하나.
어, 확인했어.
살리러 간 거.
아니야, 죽였어.
앞에 있다.
형철 죽였어.
왼쪽 가볼게.
거기 내가 봐줄게. 거기 내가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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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내 먹어 상현.
아니야,
아, 이거 왜 이렇게 가봤네? 샤크 그걸 뭐야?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거기.
창고 하나랑 위 하나.
이거 레이저 1번 봐줘.
나도 내가 볼게.
양각 1번 양각이야.
어, 나이스.
나이스 박나리.
나 거기 막아줘야
여기 둘, 여기 둘. 야, 왼쪽 라스트 같은데 1번, 1번 하나, 1번. 1번, 1번.
좋아.
오늘 1번 잡아줘야 돼.
왜 이렇게 잘해?
아니 1번 잡은 거 아니야 레이지가 방금?
야, 있어.
오면 내가 잡아줄게. 오면 내가 잡아줄게.
둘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 4명.
나 1번에 하나 있어. 한 명 몰라?
뭐야?
하나 라스트인가?
에스카 하나 기절인데.
기절 하나 있어.
그럼 라스트인데 1번?
아니 근데 에스카 살린지 모르겠어.
어? 와, 나이스. 야, 상원이 왜 이렇게 잘해?
쉽잖아.
나이!
이거 아니라니까.
이야!
야, 상원아 왜 이렇게 잘해?
이지하네요.
야, 나린 장군,
이지하네요. 뭐 우리 팀에 영들 있다고? 구라치지 마세요. 아이 영들이 어딨어? 아이 구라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온다.
천천히 한 대만.
두 대.
피 먹는다, 피 먹는다.
야, 뭐야?
캐리.
야, 상원이 왜 이렇게 잘해?
쉽잖아. 쉽잖아.
야,
아!
별거 아니라니까.
뭐 우리 팀에 영들 있다고? 구라치지 마세요. 씨발. 아이 영들이 어딨어?
아니 영킬이 말이 안 돼. 어떻게 있어?
영들 이승 있다고 우리 팀에? 아이 지랄하지 마.
영들 있다고?
호연 씨 영들이야?
솔직히 잘했다.
살릴 컨텐츠다. 야 존나 재밌다 스페 전투.
이거 재밌어.
내가 만든 컨텐츠야.
재밌어.
야 저작권 내 거다.
아니 재미없음.
아 근데 재미없긴 하다 지니까.
개심노지 개심노재미.
꿀잼.
신노재미.
19잼.
근데 일단 괜찮으니까.
아 근데 재밌었다. 얘들아 다음에 또 하자. 날짜 잡아줘. 고생 고생했어.
2승했네.
좋아해. 좋아해. 난 좋아 좋아해. 난 좋아해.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해.